안녕하십니까. 오요한 목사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죽음을 보지 않을 수 있는지, 영생을 얻을 수 있는지, 또 그 영생을 얻게 하시는 그분이 도대체 누구인지 배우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팔 장 오십일 절에서 오십팔 절입니다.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영원히 죽음을 보지 아니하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지금 네가 귀신 들린 줄 아노라. 아브라함과 선지자들도 죽었거늘 네 말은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영원히 죽음을 맛보지 아니하리라 하니 너는 이미 죽은 우리 조상 아브라함보다 크냐? 또 선지자들도 죽었거늘 너는 너를 누구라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네게 영광을 돌리면 내 영광이 아무것도 아니거니와 내게 영광을 돌리는 이는 내 아버지시니 너희가 너희 하나님이라고 칭하는 그이시니라. 너희는 그를 알지 못하되 나는 아노니 만일 내가 알지 못한다고 하면 나도 너희같이 거짓말쟁이가 되리라. 나는 그를 알고 또 그의 말씀을 지키노라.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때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하였느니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네가 아직 오십 세도 못 되었는데 아브라함을 보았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하시니 그들이 돌을 들어 치려 하거늘 예수께서 숨어 성전에서 나가시니라. 자, 예수님은 태초부터 계신 분이죠. 태초에 말씀으로 계셨고 영원한 하나님으로 계셨습니다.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 계신 분이에요. 따라서 예수님을 믿으면 영원히 죽음을 맛보지 않습니다. 죽음을 맛보지 않는다는 건 그 죽음이 주는 두려움, 슬픔, 허무, 무의미함, 절망이 없다는 거죠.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영원한 기쁨, 영원한 평화, 또 따뜻함, 담대함을 맛보면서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고, 또 죽은 후에도 그것이 하나의 잠이기 때문에 그 후에 영원한 몸을 덧입게 되고 영생을 얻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정말 예수님이 어떻게 우리에게 이렇게 죽음을 맛보지 않게 할 수 있는가? 그것을 무엇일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예수님께 영광을 돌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부활을 통해서 영화롭게 하기 때문에 그 예수님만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십니다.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부활시키시고 또 예수님께 영생을 주실까요? 그것은 예수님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완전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셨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것은 자기가 욕을 얻어먹을 때는 가만히 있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는 아주 분연히 일어나서 싸웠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해서 살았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영화롭게 하셔서 부활시키셔서 하나님 우편에 앉게 주셨습니다. 예수님과 하나님은 하나이시고 아주 친밀한 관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만이 우리에게 죽음을 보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우리 예수님과 하나님은 한 분이시고 또 예수님은 하나님 말씀에 완전히 순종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았기 때문에 십자가에 죽기까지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 예수님에게 부활의 영광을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따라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도 죽음을 맛보지 않고 영생을 얻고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영생을 얻고 또 우리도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온전히 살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